오늘 소개할 내용은 한조 무기와 궁극기 거리에 관해 알려주려고 해. 한조의 기본 무기는 화살을 이용하는 투사체이기 때문에 거리가 멀어질수록 낙차가 생겨서 조금씩 올려서 하다보니 머리를 맞히기 굉장히 힘들어. 보통 몸을 조준하고 쐈을 때에도 맞는 최대 거리는 약 48m 정도고, 젠야타의 경우 발이 공중에 떠있기 때문에 38m 거리에서만 몸샷을 적중시킬 수 있어. 만약 일자로 머리를 조준해서 쏘고 싶다면 20m 거리까지만 가능해. 그리고 한조는 조준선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는데 점이나 십자가 모양의 조준선으로 쏠 경우 영웅의 머리 위로 어느 정도 가늠해서 쏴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에임을 맞추기가 굉장히 힘든데, 만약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조준선을 사용했을 땐 거리에 상관없이 두 번째와 세 번째 칸 사이로 쏘면 대부분 적의 머리를 맞힐 수 있어. 그리고 한조의 궁극기는 디바나 시그마에게 먹힐 수 있는데, 디바의 경우 정면에서 먹히지 않으려면 21m 밖에서 쏴야 하고 시그마의 경우엔 14m 밖에서 쏴야 해. 겐지의 경우 한조의 궁극기를 최대로 튕길 수 있는 거리는 약 11m 정도고, 11m에서 튕길 경우 한조 본인은 맞지 않고 12m 밖에서 쏴야 튕겨지지 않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한조가 아직도 좋다고 생각해. 너프 당해도 여전히 좋은 한조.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적을 죽이려면 머리를 맞히면 됩니다.